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월 천이백만 원의 수익 나오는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상가와 주택으로 구성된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길 건너로는 대단지의 아파트촌이 형성되어 있으며 배후로는 주거와 산업단지가 어우러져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근로자 수요가 풍부해 주거 수요는 물론 소비성 또한 강한 지역이어서 중심부 높은 임대료를 피한 업종의 입점 선호도가 높은 지역 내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 이백 점 일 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백십구 점 구 제곱미터, 연면적 오백이십삼 점 일육 제곱미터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상 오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준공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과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백삼십일만 구천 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이십삼억 원입니다. 일 층은 상가로 임대 중이며 나머지는 다중주택 이십사 실로 공실 없이 임대 중인 건물입니다. 전체 보증금 일억 원에 월 천이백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일억 사천사백만 원 나오는 수익률 육 점 오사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신축급 건물이라는 점과 가구수 증가에 따른 상권의 활성화와 집가 또한 상승 중에 있는 지역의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